지난 칠월 일일 중국 최대 여행기업인 트립닷컴 그룹의 중국 브랜드인 씨트립과 한국관광공사는 한국 관광상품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 정부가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를 배치한 이후 보복성으로 중국 내 한류를 금지하고 한국 기업 불매운동을 진행하는 등 냉랭한 기류를 보여왔던 중국입니다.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중국에서 사기업이 독단적으로 한국 측과 연계하여 관광상품을 홍보하는 등의 일은 할 수 없는 것을 고려해볼 때 한한령이 해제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한령이 해제되더라도 씨 십구 방역으로 인해 제대로 관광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언제 어디서든 막무가내식 행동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세계 최강의 비매너 관광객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Ugly Chinese입니다. 중국 관광객의 비매너 행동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대만의 한 공중화장실 세면대에서 아이의 몸을 씻기고 세면대에 다리를 직접 올려 발을 씻기도 합니다. 또 여행 중에 비행기 창문에 낙서를 하거나 관광지의 소중한 고대 유적들에 자신이 왔다 간 흔적을 남깁니다. 호주에서는 재미삼아 캥거루를 열여덟 차례 칼로 찔러 살해한 후 기념사진을 촬영하기도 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 남자는 최대 이 년의 징역형을 받게 됐다는 후문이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양심으로 운영되는 무인 카페에 마흔 명의 중국인이 방문하여 초토화시킨 후 고작 칠천 원을 내고 사라지고 제주도 기념물 오십칠 호로 지정된 용두암에 깨부셔서 파편을 가져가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 포착된 중국인 관광객들은 해녀 할머니가 힘들게 딴 전복을 허락도 없이 가져가서는 인증샷을 찍더니 몰래 가져가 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서둘러 관광객들을 쫓았고 한 남성의 도움으로 무사히 전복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다만 중국인 관광객들은 사과 한마디 없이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태국의 한 뷔페 식당에서 벌어진 전투적 새우 퍼담기는 세계의 이목을 끌었고 무리하게 가져간 새우를 먹지도 않고 식당을 떠나면서 더욱 욕을 먹었습니다. 이처럼 상식이 통하지 않는 중국 관광객들이 최근 아프리카 나미비아 해변에서 새끼 물개를 학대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곤히 잠들어 있는 새끼 물개를 자신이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 툭툭 건드립니다. 하지만 물개가 일어나지 않자 점점 세게 때립니다. 폭행 강도가 세지자 물개는 놀라서 눈을 떴고 이내 바다로 줄행랑을 칩니다. 같이 있던 일행은 크게 웃습니다. 해당 사건이 일어난 곳은 아프리카 나미비아 케이프 크로스 물개 보호구역이며 매년 십만 마리의 물개가 몰려드는 집단 서식지라고 합니다. 근처에는 물개를 먹이로 하는 다양한 포식자들이 배회하는데 자칫 바다로 내몰린 새끼 물개가 자칼과 상어, 범고래 등의 포식자들에게 먹히는 것은 아닐지 걱정이 되는 대목입니다. 해당 영상을 본 전세계 네티즌들은
같은 중국인으로서 창피하다. 블랙리스트에 올려야 한다. 나라망신이다.
역시 중국이다. 슬리퍼로 똑같이 해주고 싶다. 같은 아시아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미개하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중국 관광객의 진상행동들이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자 중국 정부는 황급히 관광업계 블랙리스트 제도를 도입했지만 크게 효과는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불어 세계 각국도 이러한 문제들을 제한하기 위해 인원수 제한 조치나 관광세, 방문세 등을 부과하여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소중한 관광자원과 문화재들을 지키기 위해 보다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관광지 규칙과 안내 등을 검토해봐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